AI가 법을 집행한다면 인간보다 더 공정할까요? 판사는 피로를 느끼고 감정에 휘둘리며 때로는 편견 속에서 결정을 내립니다. 그렇다면 감정 없는 AI가 판결을 내리면 더 완벽한 세상이 될까요? AI는 법을 공정하게 집행할 수 있을까요? AI는 단순한 데이터를 기반으로 판단합니다. 증거를 분석하고 과거의 판례를 비교하며 오직 논리와 확률로 가장 합리적인 결과를 도출합니다. 하지만 법이란 단순한 계산의 문제가 아닙니다. 법은 인간의 삶을 반영하며 도덕적 기준과 감정을 포함해야 합니다. AI는 감정을 배제한 채 논리적인 정의만을 추구합니다. 그러나 동정심 없는 정의는 과연 정의라고 할 수 있을까요? AI 판사가 가난한 사람과 부유한 사람을 똑같이 판단한다면 그게 정말 공정할까요? 사람마다 처한 상황은 다릅니다. 법을 기계적인 논리로만 적용하는 순간 우리 사회는 정말 더 나아질까요? 아니면 더욱 차가운 곳이 될까요? AI가 법과 윤리를 결정하는 세상, 인간의 역할은 무엇이 될까요? 인간의 감정 없는 정의는 과연 완벽한 정의일까요? AI가 법을 만들고 집행하는 순간 우리는 정말 공정해질까요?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